아, 요하 여러분 반갑습니다. 목요일 아침 청년 큐티 요기요큐의 정광호 전도사입니다. 아, 네, 오늘 우리, 우리가 함께 묵상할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육 장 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어제에 이어서 성막과 성소에 관련된 이야기를 조금 더 나누어 보려고 하는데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막았던 죄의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해결해 주셔서 구원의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성막의 휘장은 어느 누구도 스스로 넘어설 수 없는 어떤 절대적인 경계선이었습니다. 나라와 나라 사이에 경계선이 있듯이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여권과 비자를 제시해야지만 그 나라로 들어갈 수 있듯이 우리는 함부로 성막 안으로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성막의 휘장의 의미를 살펴봄으로써 구원의 길, 그리스도의 복음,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분명하게 발견하고 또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성막에는 하나님과 죄인 사이의 경계인 성막, 어, 휘장이 두 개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설치된 휘장이고 또 다른 하나는 성막의 바깥문으로 사용된 휘장입니다. 어, 휘장이 있었기 때문에 바깥에서 안을 들여다 볼 수 없었고 함부로 들어올 수도 없는 경계를 의미합니다. 어, 휘장 안에는 지성소, 또 그 지성소에는 증거궤를 두고 또 그 증거궤 위에는 속죄소를 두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지성소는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장소입니다. 이 거룩한 장소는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만 출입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하신 하나님과 연합하여 속죄가 완성되는 아주 중요한 장소입니다. 또 휘장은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곳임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죄인인 우리가 직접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고 어떤 중보자를 통해서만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어, 이는 율법, 율법 의식으로 온전한 속죄가 성취될 수 없으며 예수님만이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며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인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따라서 휘장은 완전한 속죄를 위해서 성막의 그림자이신, 정말 그 성막의 실체이신 메시아가 오시어 속죄의 완성을 이루어야 함을 교훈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휘장이 어, 찢어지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 뭐 성경을 많이 읽어보셨거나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에 그 마지막 운명의 순간에 성막의 휘장이 찢어졌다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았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과 오십일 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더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바로 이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휘장이 제거됨으로써 하나님과 죄인 사이에 구원의 길이 열린 것입니다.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의 몸이 찢기심으로써 지성소를 들어가는 휘장이 제거되었습니다. 또한 모든 성도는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과 길을 얻게 되었습니다. 어, 베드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 안에서 거룩한 제사장이 되었다고 말하는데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여기가 중요합니다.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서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전에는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었고 어둠 가운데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어둠에서 광명을 찾았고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음을 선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들어갈 수 없는 이 성소에서, 이 성소에 우리는 제사장의 자격으로 담대히 들어가 하나님께 나아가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특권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리스도 안에서만 구원의 완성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예수님은 죄인인 하나님께 나아가는 중재자로 우리의 유일한 생명의 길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통하여서 생명과 진리이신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다는 선언입니다. 성막의 휘장은 그 어느 누구도 스스로 넘어갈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절대적 경계선이었지만 이제는 그 하나님의 아들을 내어주시어 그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성도는 그리스도의 몸을 찢기심으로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어, 기억하며 또 거룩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 마음에 모시고 우리의 삶과 마음이 거룩한 공간으로 준비되어 주님께 영광 돌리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정말 그 빛 되신 주님을 잘 쫓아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죄 많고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위하여 완전한 속죄 제물로 정말 대신 우리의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려면 우리의 죄를 해결해야 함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위해 흘리신 보혈의 은혜로 우리를 향한 사랑을 확증하여 주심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십자가를 내 삶 한가운데 세우고 날마다 날마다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마음과 삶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 한 주간도 잘 지내시고요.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요하.